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해 산 것이라. 좋으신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이 새벽에도 주께만 돌려드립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님 안에서 늘 우리를 보양하시고 보호하시고 충만케 하시고 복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도 복된 한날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승리하는 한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찬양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입니다.
14절로 15절로 18절까지 읽겠습니다. 15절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5절에서 18절까지. 형제들아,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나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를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의 미리 정하신 언약을 430년 후에 생긴 율법이 없이 하지 못하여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은혜로 주신 것이라. 아멘. 오늘 읽은 이 구절은 어저께 제가 아브라함에게 400여 년 전에, 430여 년 전에 찾아오셔서 이삭과 이삭의 그 번제를 드린 사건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라는 것을 설명할 때 아마 대충 설명이 된 것 같습니다. 19절에 보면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천사들로 말미암아 중보의 손을 빌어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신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중보는 한 편만 위한 자가 아니니 오직 하나님은 하나이시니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을 거스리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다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니라 라는 것이죠. 자, 율법에 관해서 사도 바울이 아주 철저히 논단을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율법을 단죄하기 위해서 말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율법이 잘못됐다라고 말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사람에게는 마땅히 율법이 필요한 것이었죠. 율법이 과연 무엇 때문에 하나님 주셨느냐 생각할 필요도 없이 그것은 반드시 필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인간의 실상을 바라보면 이 율법이 왜 주어졌는가에 대해서 우리 사람 편에서도 충분히 이해가 가는 것입니다. 그 율법, 근데 하나님께서 그 율법을 주시기만 하실 뿐 아니라 율법 전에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표출하시고 하나님이 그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독생자를 주실 것을 아브라함에게 고지를 하신 것이죠. 근데 물론 구약 성경을 보면은 아브라함 이전에도 그와 같은 내용을 담은 사건들이 수시로 증거가 됩니다. 아벨과 가인의 사건도 그 사건이죠. 그죠? 제사에 연락된 아벨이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가인은 범죄자로서 아주 인류 역사상 가장 먼저 살인한 자로, 그런데 그 살인을 누구를 살인한 것입니까? 자기 동생을 살인했어요. 자기 동생을 살인했는데 그게 제정신이면 그렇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요즘 살인이 보통 흔하게 벌어지는 세상이 아닌 것 같아요. 그만큼 사람을 죽일 무기들이 많아서 그랬을까요? 아니에요. 인간의 요즘만 이런 것이 아니고 요즘은 잘 그것이 드러날 뿐이지 이전에도 그랬다. 이전에 돌로 쳐서 사람을 죽였을 정도니 살인하려면 무엇으로는 못하겠느냐. 나중에 그걸로 칼을 만들었죠. 돌로 칼을 만들어서 전쟁을 해서 사람 죽이기를 일삼고 그랬던 것 아니에요. 그리고 또 구약 역사서에 보면은 아주 너무 핍절하고 전쟁 중에 먹을 것이 없으면 총을 못 피할 것조차도 없으면 자기 자식을 죽여가지고 오늘은 내 자식으로 우리가 함께 생명을 이어가자. 그러고선 같이 이웃 간에 서로 합의하에 아들을 죽여서 그걸 삶아서 먹고 그러던 참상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인간들이 율법과는 반대로 살아가고 있고, 상황이 좋을 때는 율법 안에서 무언가 이루어가는 것 같아도 상황이 나쁘면 자기 모습이 그냥 자기의 참상이 그대로 드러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잖아요.
살인이라는 사건 하나만 놓고 보면 우리는 범죄 중에 최고의 범죄가 살인이야 라고 말하겠지만, 우리 영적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가장 큰 범죄라는 것을 인간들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 무시한다는 것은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율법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율법이란 사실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가라는 내용 담겨 있는 게 율법이에요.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떤 심판대를 만들어서 심판을 짓궂게 하시는 분이라 그런 것이 아니고, 너의 삶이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나가고 있으니 돌이켜라 하고 우리를 거울 보듯 들여다보게 해서 최소한의 인간성을 그래도 살려두고 싶으신 것이죠. 최소한의 인간성. 10가지 중에 10가지를 다 그냥 무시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되지 말게 하기 위하신 하나님의 그와 같은 염려도 섞여 있는 것이 아닐까. 그것마저도 주지 않으면 죄가 세상을 완전히 덮어버려서 하나님의 심판에, 홍수의 심판처럼, 노아의 심판처럼, 그리고 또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처럼 그냥 인간들을 멸절시켜버리지 않을까. 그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는 얼마나 대단하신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을 지나는 동안 아주 그대로 여실히 드러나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것을 용납을 못하셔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뜻 반대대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눈뜨고 보시질 못하신다니까요. 근데 인간이 그 모양인 걸 어떡하겠어요? 인간이 그 죄에 대하여 대처할 힘이 없는 걸 어떡하겠어요? 왜 그래요? 원수 마귀의 종이기 때문에 그렇죠. 원수 마귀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마귀가 인간을 그토록 유린하고 인간을 그토록 멸망에 더욱더 가중된 멸망에 이르게 하는 일들이 그래서 세기 말에는 더욱더 격화된 것 같은 것은 틀림없어요. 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자기 남편을 죽이고 그걸 갖다가 믹서에 갈아가지고 흔적을 남기지 않고 칼로 그걸 잘랐을 거 아니에요. 그 육신을 토막을 쳐서 믹서에 들어갈 만큼 어떻게 그런 짓을 여자가 할 수가 있겠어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그리고서는 자기는 남편을 그렇게 죽인 건 사실이지만 해가면서 또 거기에 이유를 대고 남편이 자기를 강간하기 하려고 대들어서 그랬다고 우발적인 사건이라고 형량을 낮추려고 사형을 당하지 않으려고. 사형 집행을 우리나라는 하지 않지만 일단 사형 언도를 받으면 그러면은 그 출옥은 이제 못하는 거예요.
사형수가 아무리 모범수로 잘 교도소 생활을 했다 하더라도 감형되는 일은 그리 흔치 않아요. 근데 무기수까지만 되더라도 감형이 돼요. 무기수가 되기를 원하는 거죠. 그 짓을 해놓고 그래도 살고 싶어서. 남은 그렇게 아주 무참하게 짓밟고 인격을 말살하고 그 사람의 그 운명을 완전히 그냥 칼날 끝에서 유린하고 온몸을 찢어 발기고 세상의 역사 이래로 그렇게 죽임을 당한 사람은 없을 거예요. 물론 식인종에게 죽임당한 사람은 그보다 더하겠지만요. 이런 개명된 천지 대낮 같은 밝은 대낮 같은 세상에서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 있을까? 그러나 우리는 내버려두면 못할 짓이 없다니까요. 누구도 마찬가지예요. 원수 마귀에게 힘을 잇는 그 순간, 원수 마귀에 사로잡히는 그 순간 못할 짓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원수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서 두루 다니는 거예요. 우리는 원수 마귀의 표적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원수 마귀가 그 율법을 빙자해서 우리를 정죄합니다. 하나님은 정죄하시는 분이 아니셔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어떻게 해서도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하시지만 원수 마귀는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가 시험 들게 만들고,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를 연단하고 훈련시킬 목적이지만 원수 마귀 시험은 우리를 멸망에 이르게 하려는 시험이에요. 하나님과 더욱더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과 관계없는 짓을 하면서 살게 만들고, 그것이 행복인 양 가끔 유튜브에 보면 세계 여행을 다니면서 세상 참기론자들이 한국 사람, 한국 유튜버들 중에 꽤 많아요. 세상에 그냥 가가지고 돈 퍽퍽 쓰면서 오늘은 발리섬, 또 내일은 영국, 또 독일, 거기 가면서 물론 여행의 그 어떤 그 꿈을 갖고 있던 사람인 것 같긴 하지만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지고 어떻게 되겠어요? 세상만 즐기다가 세상만 즐기다가 결국은 원수마귀의 종이 돼서 지옥불에 떨어져서 그 좋은 세상 보고 왔는데 진짜 진짜 한번 단맛을 보게 되겠죠, 나중에. 그걸 몰라요, 인간들은. 그냥 세상에서 사는 한 때만 있는 것이지 두 때가 있는지를 모른다니까요. 우리는 결코 이 세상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건져주실 자를 부지런히 찾고 간구하여 만나든지 아니면 택임을 받아서 만나든지. 그러나 전자는 흔히 발견될 수 있는 사람이 없고 전부 후자죠. 하나님이 전도자를 보내서 우리를 예수 믿게 하든지, 우리가 또한 세상에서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또 어떻게 살까라는 상황까지 몰고 가게 되면 그때서 하나님이 손을 내밀으셔서 우리를 수렁에서 건져내시는 거죠. 우리를 죽음에서 사망에서 건져내시고 그 고통 가운데서 우리를 끄집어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건져내신 그 내용이 그의 마음 심비에 새겨지면 그건 구원받은 자예요. 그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상황에서 정말 그걸 뭐라고 그러죠? 사람이 막 너무 고통스럽고 괴로우면 모든 일 못하고 그냥 사람도 두렵고 세상도 두렵고 살고 싶은 맛도 잃어버리는 패닉의 상태에 빠진 걸 뭐라고 그러죠? 우리 늘 듣는 얘기인데 그렇게 패닉에 빠지고 나서 그냥 정처 없이 떠나도 되는 인생이 아니라니까요. 그걸 이겨내야 돼요. 패닉을 이겨내고 공황장애에서 빨리 벗어나야 돼요. 누구든지 공황장애에 들어가기를 원하는 게 원수마귀죠. 거기서 회복시키지 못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게 원수마귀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참 스승이고 우리의 신랑이 되시며 우리의 참 친구가 되시고 우리의 참 하나님 되시는 예수님의 중보 가운데 살아난 것을 감사합시다. 그분이 아니고서는 결코 소망을 가져다 주는 이가 세상에는 없어요. 주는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우리 믿음의 방패가 되시고 믿음의 온전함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어찌됐든 복을 받은 자입니다. 세상에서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자는 믿음으로 복을 받는 거죠. 아브라함이 율법 오기 430년 전에 하나님이 약속을 하신 그 약속을 듣고 믿음으로 살기로 작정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11조 드리면서 하나님께 재산의 소유도 하나님께 또 자기 아들을 바침으로 자기의 생명보다 귀한 자녀도 하나님 것으로 이첩시키고 자기 삶 전체를 하나님 것으로 만들어 가기에 그다지 쉬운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것이 손쉽게 그냥 뚝딱 해가지고 해결하고 뚝딱 하고 결정할 수 있는 그런 문제는 아니었어요. 정말 패닉에 빠지고 공황장애가 올 정도로 그에게도 고통은 있었을 거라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란 존재가 워낙 크게 다가서셨기 때문에, 실상으로 다가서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이도 하나님이신데 뭐 욥의 고백처럼 가져가시는 것도 당연하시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아마 아브라함도 했겠죠. 욥과 아브라함은 동시대 사람이라고 신학자들은 다들 말하고 있죠. 그 욥의 처사를 보면 인간이 어느 나라까지 떨어질 수가 있고 인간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는지 그 안에서도 구원의 역사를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개입하시지 않으면 구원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아담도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믿음을 갖기 시작하신 거죠. 개입하지 않고 혼자 전전긍긍하면서 그 본토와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자기의 삶을 개척하려고 하면서 얼마나 많은 패닉에 빠졌겠냐고. 얼마나 많은 어려움에 부딪혔겠냐고요. 부인을 빼앗기기까지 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건져내시고 그냥 함께 계신 그 역사를 통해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은 되어갔던 거죠. 우리의 삶이 만만치가 않고 어려움이 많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괴롭고 칠흑 같은 어둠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광명에서 정말 어둠이 전혀 없는 곳에서 바라보고 계시기에 누구보다도 분명하게 우리를 돕고 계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우리는 그 율법을 조금 지켰다고 해서 교만해져서도 안 되고, 우리가 선한 일과 착한 일을 했다고 해서 그것 가지고 자랑할 것도 못 되고, 우리가 하나님 이런 일을 했잖아요. 이런 일을 했잖아요. 이런 일을 했는데 이런 일을 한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대가가 고작 이것입니까? 라고 불평불만해서도 안 되고, 그것은 율법을 대하는 삶의 자세만도 못한 불신앙의 삶의 자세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은혜로 주신 것이라. 그렇습니다. 은혜가 우리에겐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에겐 은혜가 필요합니다. 은혜를 우리가 많이 소유하지 못해서 분란이 일어나고 어려움과 고통이 수반되어져 나갈 은혜를 더욱 사모하고 하나님 은혜 안에서 이 어려움을 피해 나갈 수 있고 극복해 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합시다. 은혜 받지 않고서는 원수 마귀와 타협할 수밖에 없어요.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결국 인간들은 원수 마귀 편에 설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내신 것을 은혜라고 우리는 말할 수가 있고, 돌보시는 것, 적은 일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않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항상 우리가 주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기 위해서 3장 우리 3절에서 우리 보았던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담과 같으니라. 9절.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율법과 함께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모세와 함께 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를 분명히 전달받지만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가 감당하기엔 너무나 그 내용이 크고 또한 어려운 부분이 담겨 있어서 마치 초등학생에게 대학교 시험 문제를 내놨다면 당연히 풀지 못할 것을 알잖아요. 그와 같은 상태에서 우리가 마치 어린아이에게 요즘 보육교사들, 가정교사들을 붙여주는 그런 가정이 많죠. 돈 많은 사람들은 지금도 아마 개인 교수, 대학생들을 혹은 대학원생들을 초등학교 때부터 집으로 불러서 가입 공부를 시킬 수도 있을 거예요. 그와 같이 가정교사를 딸려서 아이를 능히 모든 어려운 시험을 통과할 수 있게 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새 계명을 주셨으니, 새로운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사랑과 하나님 은혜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